포드코리아는 신임 사장으로 데이비드 제프리를 선임했다. 포드코리아를 이십칠 년간 이끌어온 정재희 사장은 이달 말로 은퇴한다. 포드자동차는 이십팔 일 현지 시간 한국 지사인 포드코리아의 조직 개편 일환으로 주요 리더십의 변화를 발표했다. 조직 변경은 다음 달 일 일부터 공식 시행된다. 제프리 신임 사장은 이천이 년 포드 호주에 입사해 판매, 서비스, 부품, 마케팅, 인사 등 다양한 업무를 담당했다. 제프리 사장은 향후 어지연 시장 대표 및 국제시장그룹 아이엠지 내 마케팅 및 영업 조정을 맡고 있는 유콘톤 비키 위사드 코신, 유컨톤 비키 위제드카진 사장에게 보고하게 된다. 위사드 코신 사장은 데이비드 제프리는 포드 사업의 여러 분야에서 쌓은 다양한 경험들과 딜러 운영에 실용적이며 심도 있는 이해 및 다양한 문화적 환경에서도 성과를 만들어낼 수 있는 능력을 갖췄다며 한국 시장에서 포드와 링컨을 성공적으로 이끌 수 있는 적임자라고 말했다. 위사드 코신 사장은 정재희 사장에 대해 이십 년이 넘는 시간 동안 정재희 사장의 리더십은 포드와 링컨 브랜드 발전에 중요한 역할을 했다며 포드는 그간의 노고에 감사드리며 은퇴 후에도 항상 행운이 함께하길 바란다고 말했다. 포드 본사는 한국 지사 내 조직 개편의 일환으로 홍보, 마케팅 담당자도 교체했다. 한봉성 마케팅 상무는 포드코리아 홍보 담당을 맡고 노선희현 홍보 상무는 마케팅 담당자를 맡게 된다.